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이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밤새 어, 바람이 찬바람이 불더니 기온이 영하 십 도로 뚝 떨어졌습니다. 아, 이렇게 추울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어, 건강관리 잘 챙기셔야 됩니다. 옷은 두둑하게 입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또 오늘 하루도 열심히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시간, 예, 어, 어제 어, 또 아주 어, 에피소드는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 재판정에 나왔다가 나오, 어, 도착했다가 그냥 나오지 않고 어, 다시 구치소로 돌아갔습니다. 쇼맨십도 대단합니다. 아, 하여튼 그 쇼맨십들로 채워진 지난 삼 년의 에, 경제, 에, 외교, 국방 아, 할 것 없이 모든 부분들이 사회까지도 또 의료 대란, 뭐 하여튼 피해가 막심합니다. 지금 어떻게 그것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지금 모든 부분에서 그러한 부분들이 계속 두드러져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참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계의 경제 상황도 그렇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 예, 결국은 세계를 뒤덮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반도체에 대한 언급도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자동차, 현대부터 시작해서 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러한 상황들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경제부총리, 그 경제를 잡았던 모든 이들이 다 사실은 이 나라를 망쳐버렸습니다. 지난 삼 년간의 행태를 자세히 돌아보면 그들이 다 그 주체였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음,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 뵙습니다. 아, 벌써 시창작 토크가 구백이십칠 회입니다. 구백이십칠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하루도 어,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또 현장에서 노고, 어, 노고가 많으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어, 격려와 위로를 드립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다 보면 누군가는 열심히 정말 쎄빠지게 일하고 누군가는 어, 배를 두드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고 힘겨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서민 경제가 어떻든 뒷짐지고 있는 저 정치인들, 예, 위정자들의 행태를 보면 어, 금방이라도 귀싸대기를 한 대 때렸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저는 모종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모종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모정 다선 김승호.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니의 마음을 모르는 이가, 모르는 이가 세상 어디 있을까? 그 흔한 어머니의 정도 받아보지 못한 마음. 어린아이는 이제 중년을 넘어 노년의 삶으로 접어드는데 갓 태어난 어린 염소 돌보는 어미의 모습이 가슴 뭉클 다가서며 마음으로 어머니를 떠올립니다. 살면서 부르지 못한 목 터지도록 부르고 싶고 안기고 싶던 그 이름 어머니. 행여 잠시라도 남몰래 찾을 수라도 있으련만 이미 먼 곳으로 가신 어머니, 아무도 모르는 모정의 세월 묻고 묻다 보니 어느새 구천까지 묻혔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 염소가 또 새끼를 낳습니다. 은평농장 이야기입니다. 그 어린 새끼를 며칠 안 돼서 그런지 몰라도 계속 연신 그 염, 어미 염소가 핥고 있었습니다. 온몸을 핥아주면서 그 아이의 그 새끼 염소의 건강을 위해서 지극히 이렇게 정성스럽게 지키고 보살피는 모습을 보면서 어, 잠시 잠깐이었지만 참 그 모습이 제 마음에 가슴에 또 한 맺혔던 그러한 모습들로 갑자기 울컥 치밀어 올랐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음, 오히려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러분 어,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어머니들은 안녕하십니까? 그 어머니들 한 번쯤 어, 잘 보살펴드리고 드시고 싶은 거 몸에 안 좋아도 사드리면 나중에 후회하지, 후회가 좀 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프십니까? 아프시면 약보다 드시고 싶은 거 하시고 싶은 거 말씀 들어보고 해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쁜 그러한 가정 또 가족 그러한 모습들이 항상 평화롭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기쁨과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오후에 제주도로 출장을 갑니다. 내일 모레 아, 이십, 제가 어, 이십일일 날 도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밤에. 아, 하여튼 여러분의 삶 속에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장면들이 혹시 있으면 담아오겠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십시오. 어, 내일은 현장, 아, 오늘 이따 오후부터 현장에서 제가 제주도에 음, 오늘이 어떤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